PJ 특공대. 오늘은 남양주시 도농동에 위치한 동화고등학교에 가봤다. 구리 남양주에서 명문고로 손꼽히는 고등학교 중 하나인 동화고등학교. 1972년 기독교 정신으로 개교했다. 비전관, 두나미스관, 송학관을 각각 1, 2, 3학년이 나눠 쓰는데 한 학년에 400명에 달하는 인원을 수용할 만큼 웅장한 학교 전경? 이게 대학교유 고등학교유. 자습 중인 교실을 찾아가 봤다. 선생님이 안 계시는 교실이지만 정숙을 유지하는 게 마치 독서실을 보여주는 듯하다. 공부가 안 될 수 없는 분위기다. 촬영 중인지도 모르고 집중하고 있는 학생을 인터뷰해보았다.
동화고는 좋은 친구들과 이제 학업에 열중할 수 있는 분위기를 가지고 이제 서로 서로 공부를 할 수 있게 만드는 분위기가 좋아서 이제 좋은 입시 성적을 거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야, 우리 학교 자랑 하나 더 있잖아.
뭐지?
바로 급식이에요. 급식 진짜 맛있어요.
학생들이 추천하는 급식실을 가봤다.
我为了吃这个饭来，从中国来到东德，东国这个饭太好吃了。
중국에서 급식 먹으러 올 정도로 유명한 동화고등학교. 환상의 급식이 따로 없다. 동화고등학교는 또한 학교 폭력 없는 학교로도 유명하다는데 학생부장 선생님을 인터뷰해봤다.
이 동화고등학교 학생 부장으로서 지난 몇 년 동안 이 학교에 근무하면서 아주 이 학교는 참 좋은 학교다. 학생들이 참 믿고 그리고 밝게 그리고 활기차게 다닐 수 있는 학교라 자부합니다.
이처럼 학교 폭력 걱정 없는 분위기에서 마음 놓고 공부할 수 있는 동화고등학교. 괜히 지역의 명문이 아니다.
동화고죠.
학업으로 인해 지칠 수 있는 학생들을 위해 다양한 활동이 준비되어 있다는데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세워진 학교인 만큼 매주 목요일 열리는 목요 예배? 학생들의 꿈과 끼를 펼칠 수 있는 동아리 활동과 테마 콘서트까지 환상의 학교가 따로 없다.